서울 마포구는 방송인 김어준씨 등의 7인 모임에 대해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기로 했다고 19일 밝혔다. 마포구 관계자는 법률 자문을 받은 결과 과태료 부과는 무리라고 판단했다며 TBS도 해당 모임이 사적 모임이 아니라고 계속 주장하고 있다고 했다. 이 같은 주장은 해당 모임이 과태료 부과 대상이라는 서울시의 판단과 어긋나는 것이다. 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방지를 위해 작년 12월 23일부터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행정명령을 내리고 시행 중이다. 서울시 관계자는 행정명령을 내린 서울시의 판단과는 어긋나지만 법령상 처분을 내리는 행정기관이 마포구이고 시가 직접 개입할 법령상 근거가 없다고 말했다. 마포구는 지난 1월 19일 김어준씨 등 TBS 김어준의 뉴스공장 제작 관계자 5인 이상이 상암동의 커피 전문점에서 모임을 해 방역수칙을 위반했다는 지적이 제기되자 다음 날 현장 조사를 벌여 모임 참석자가 7명임을 확인했다. 이에 서울시는 지난달 3일 이 모임이 사적 모임에 해당해 행정명령 위반이며 과태료 부과 대상이라는 해석을 내리고 마포구에 이를 서면으로 통보했으나 마포구는 계속 결정을 미루다가 이달 18일에야 과태료 부과를 하지 않는 것으로 결정했다. 마포구가 김씨 등에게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기로 한 결정은 행정명령을 내린 서울시의 해석뿐만 아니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밝힌 기준에도 어긋나 논란이 될 전망이다. 김씨는 모임 당시 마스크를 쓰지 않고 턱에 걸치는 이른바 턱스크를 한 장면이 사진으로 공개됐으나 마포구는 현장에서 적발돼 계도에 불응한 경우가 아니라는 이유로 마스크 미착용에 따른 과태료 처분도 내리지 않기로 했다.